오늘도 아침 아홉 시부터 새벽 열두 시까지 일했습니다. 악력기 할 겁니다. 이번 주 프로모션 끝나면 이제 다음 주부터 운동 다시 할 겁니다. 화이팅! 열, 스물, 서른, 마흔, 쉰, 예순, 예순, 일흔, 여든, 아홉, 백. 백은 무슨 뭐라고 해야 되지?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이거 십, 열, 스물, 서른, 뭐 마흔, 쉰, 예순, 백은 뭘까? 어쨌건 제 프로모션은 성공할 것 같고, 이제 격주로 이제 좀 편하게 일을 할 수 있어서 편하게 하는 주에는 운동을 좀 하겠습니다. 근데 운동도 이제는 근력보다는, 아, 아, 유산소보다는 좀 아니다. 왜 이래. 근력보다는 유산소 위주로 좀 감량과 건강을 목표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. 그럼 또 내일 악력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